예쁘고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, 2022년 새해에도 우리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 친구들 말씀대로 살아가며 기쁘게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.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
사랑하는 영신교회 성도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명절 즐겁게 행복하게 또 감사한 마음으로 잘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전처럼 우리가 즐겁고 화목하게 다 같이 모여서 할 수는 없지만, 그러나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, 서로 사랑하는, 또 서로를 더 배려하는 그런 귀한 명절이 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성도 여러분, 새해 복,
새해 복, 새해 복, 새해 복, 새해 복
새해 복,
많이 받으세요.